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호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2장 22절에서 36절까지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들어야 할 말이 무엇인지 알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우리가 들어야 할 말은 첫째로 예수님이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음입니다. 22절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고 합니다. 사도 베드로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하여 이 말을 들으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를 통하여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베풀게 하셔서 증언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그 증언은 무엇입니까? 23절과 24절에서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고 합니다. 그 증언은 예수가 구약의 예언대로 내어준 바 되었다는 것입니다. 패역한 이스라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자기들의 법으로는 사람을 사형시키지 못하니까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예수를 사망의 권세 아래에 두지 아니하시고 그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같이 세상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헤세드, 즉 언약적 사랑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넘어지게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한지 모릅니다. 생명을 살리는 법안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낙태법과 같은 생명을 죽이는 법안을 만들고 이성의 아름다움을 파괴하고 동성애 지지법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법안들을 반대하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차별금지법을 만들어 정죄하고 교회를 넘어지게 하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망에서 풀어 살리심과 같이 교회를 살리십니다. 어떤 완악한 환경에서도 교회가 건재함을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보여주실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나를 향한 세우신 구원의 뜻을 신뢰합니까? 결단코 세상의 법이 하나님의 교회를 이기지 못할 것을 믿습니까?
우리가 들어야 할 것은 둘째로 다윗의 증언입니다. 25절과 26절에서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웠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라고 합니다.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가 항상 내 앞에 계시고 내 우편에 계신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기쁘고 즐거우며 육체도 희망에 거한다고 말합니다. 다윗의 이 고백은 예수님의 부활을 예언한 것이고 예수님이 부활의 주인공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부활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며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다고 말합니다. 29절에서 이에 베드로는 담대히 말합니다. 다윗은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있으나 그 자손 중에 한 사람, 즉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왕으로 그 위를 다스릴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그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영원한 통치를 증언하는 것입니다. 31절에서 미리 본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라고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미리 본 다윗의 증언을 듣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신 영원한 왕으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다윗은 이것을 보고 증언하였고 우리는 그 증언을 듣는 것입니다. 이 예언의 성취는 곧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줍니다. 어떤 고난과 어려움의 환경에도 우리를 승리케 하실 뿐만 아니라 죄와 사망의 모든 권세를 이기고 다시 부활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로 이어짐을 믿습니까? 지금 내 삶의 어떤 영역에 부활의 사건이 필요합니까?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QT인 묵상 간증은 내게 보이신 생명의 길이라는 제목의 한 형제님의 묵상 간증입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 다니며 은혜를 받았지만 믿는 사람도 세상에서 잘 나가야 전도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교회에서도 좋은 학벌이나 좋은 직장에 있는 사람, 돈 많은 사람이 대우받고 높은 자리에 앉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렇게 세속적 가치관을 가지고 자란 저는 제 열심으로 직장에서는 관리자가 되고 교회에서는 주일학교 교사와 성가대원으로 봉사했습니다. 겉모습은 경건했으나 제 인생의 목표는 세상에서 인정받으며 잘 먹고 잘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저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온 교인이 큐티하는 공동체에 속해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 지체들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속사 말씀을 들으며 그동안 스스로 의롭게 여긴 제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 사실 저는 가정에서 폭군으로 군림하며 아내와 자녀들을 숨막히게 했습니다. 오죽하면 지친 아내가 딸이 고등학교만 졸업한 이혼하겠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공동체에서 양육 훈련을 받으며 속 썩이는 자녀가 문제가 아니라 제가 문제 아빠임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저는 자녀들에게 사과하고 집안일도 도맡아 했습니다. 그러자 이혼을 생각하던 아내가 저와 함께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현재 저는 사기 사건의 피해자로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내와 함께 공동체의 권면에 힘입어 이 사건을 말씀으로 해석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사도들처럼 저도 부활의 증인으로 한 생명을 살리는 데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가치관으로 사망에 매여 있던 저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신 주님 감사합니다. 저의 적용은 가정에서 군림하려는 태도를 버리고 아내와 자녀들에게 혈기 부리지 않겠습니다. 겸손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무시와 수치당한 일을 교회 소그룹 지체들에게 나누며 낮은 마음으로 섬기겠습니다. 입니다.
32절에서 베드로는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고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사망 권세를 이기고 살아나심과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 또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천하만국을 다스리고 계신 예수님이 바로 우리 주와 그리스도가 되신 것에 대한 증인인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사도 베드로와 같이 부활의 목격자는 아니지만 우리는 다윗의 예언과 같이 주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봅니다. 또한 우리도 주와 같이 반드시 부활하여 주의 곁에 앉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기쁨이요 소망이기 때문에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환난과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와 사망의 권세로 물든 이 세상은 부활의 권세 아래에 반드시 멸망할 것이고 사단의 모든 궤계는 반드시 파하여질 것입니다.
주의 권세와 능력으로 반드시 이 나라를 회복하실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부활의 소망과 함께 하루를 잘 이겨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죄와 사망의 모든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감사드립니다. 다윗이 보지도 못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통치를 예언한 것처럼 우리도 부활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보지 못했지만 주의 말씀을 통하여 보게 하셔서 믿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이겨나갈 수 있도록 성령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부활 소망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어떤 위력과 힘에도 요동하지 않게 하시고 마귀 사단의 모든 권세를 파하여 주시옵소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의 구주와 그리스도가 되신 것을 날마다 고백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